안녕하세요. 박지영 변호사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드릴 사건은 제가 실제 변론을 한 사건이기도 하고 언론을 탔던 사건인데요. 매우 의미 있는 그런 한 발을 내디딘 재판이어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. 강릉 초등생 성매매 사건이라고 언론에도 크게 보도가 됐던 내용인데요. 강릉에 살고 있던 초등학생 두 명, 당시 이제 만 십일 세였는데요. 그 십일 세 여자애들 둘에 대해서 각각의 서로, 어, 공모하지 않고 각각 피고인 여섯 명이 각자 성매매를 한 사안입니다. 최초의 일 심에서는 이들 전부가 집행유예 또는 벌금형으로 사실상 무죄 방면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의 형량을 받았었는데요. 왜 이런 표현을 쓰느냐? 아마 법조계에서 오래 일하신 분들은 뭐 늘 있는 일이다. 왜냐? 성매수는 어쨌든 이 여자아이들도 합의를 하거나 뭔가 먼저 현혹을 하거나 조건 만남을 하겠다고 에스엔에스에 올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재판에 현출이 되기 시작하면 어 이거 합의하에 했네. 그리고서는 집행유예가 나는 게 대다수입니다. 실제 이십이 년도 여성가족부 자료를 보면 약 팔십 퍼센트가 어, 아동 청소년 성매매 사건의 피고인들이 집행유예로 풀려난다는 자료가 있습니다. 이게 뭐가 문제냐면요. 이 성매매의 경우에는 대부분 적용되는 법조항이 형법의 미성년자 의제 강간죄나 강제추행입니다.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알고 있나요? 아, 어린애들은 합의하에도 크게 벌받는데 입법을 할 당시에도 그런 취지를 했습니다. 왜냐? 현출된 내용만 보면 어린아이들이 현혹한 것 같지만 이 아이들의 나이를 보면 자신의 인생에서 자신들이 어떤 의미를 가지고 행동하는지 전혀 모르는 미성숙한 판단력을 가진 아이들이기 때문에 이런 조항을 만들었던 것입니다. 삼 년 이상의 징역형이어서 벌금형도 없고요. 최상한의 유기징역은 가중이 되면 오십 년까지도 가능한 매우 중한 형벌로 입법을 해놓고 실제 선고형이 다 집행유예다 보니 사실상 이 법을 만들 취지가 무색해졌습니다. 이번 판결, 일 심 판결 역시 기존의 관행대로 따랐을 뿐 크게 사실 특이한 점은 없었는데요. 제가 투입이 됐던 게 이 심이었습니다. 저만 투입이 됐던 건 아니고요. 이 사안은 어, 각종 아동 청소년 단체에서도 관심을 가지고 탄원서를 써주었고 저 역시 한국 여성 변호사의 아동 청소년 특위의 위원으로서 무료 변론으로 참여를 했던 사안이었습니다. 이 심 재판부는 어떤 결론을 내렸을까요? 굉장히 유의미한 판결을 내려줬는데요. 이 당시 수사를 했었던 조아영 검사가 구형을 거의 이십 년 가까이 합니다. 거의 살인죄에 맞먹는 건데요. 일 심 재판부는 이 부분에 대해서 살인죄에 맞먹는 높은 구형이니 기존 관행대로 하겠다라고 해서 집행유예를 선고했던 것이고요. 이심 재판부는 이 구형이 다소 높은 경향은 있지만 유의미하다라고 본 것입니다. 앞서 말씀, 말씀드린 입법 취지 그리고 앞선 선고형들의 관행이 잘못되었다는 점에 대해서 인식을 해서 어떻게 나왔냐면요. 여섯 명 각각에게 최소 일 년에서 사 년형의 징역형이 나왔습니다. 이 정도는 과거에 조직적으로 성매수를 알선하거나 수십 차례 한 경우에 적용이 됐던 것인데 지금 이 여섯 명은 단 일 회, 일 회만 했었어도 이 년 육 개월의 징역형이 나와서 법정 구속이 됐고요. 강제추행으로 그친 경우, 어, 그 경우에는 일 년, 그 다음에 권유만 하고 만 사람이 집행유예로 풀려났습니다. 단 일회성 추행만 하더라도 감옥에 갈 수 있습니다. 어린아이들에게 이러한 일에 현혹되지 마라고 하는 건 불가능하기 때문에 피고인들의 형량을 높이는 게 맞는 것이고요. 그래서 굉장히 유의미한 판결이 나왔다는 것을 좀 알려드리고 싶습니다. 아동 청소년과 성매매를 하는 경우에는 단 일 회 추행만 한 경우에도 징역형을 살 수 있다는 점을 좀 아셨으면 좋겠습니다. 추가 문의사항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